개발해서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어, 감사합니다.
이게 바로 환경사랑꾼들의 이템, 천연수세미입니다. 직장생활하고 회사 사무실에서 꼭 이런 커피, 일회용 컵들 하나쯤은 생기잖아요. 여기 씻어가지고 전 집에 가져와서 음식물 쓰레기 그때그때 생긴 거 담아서 바로 버리고, 물 헹구는 곳에서 헹구고 분리수거하는 작업을 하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. 막 그때그때 버리게 되는 것도 좋고, 뭔가 손에 묻히지 않고 비닐봉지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한 번 더 기능을 하게 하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. 설거지 끝!